TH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대한민국의 최신 군사 무기와 해군 전력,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방위 산업 소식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공개된 2026년 대한민국 최강 차세대 항공모함 대마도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해군 전력을 강화하는 수준을 넘어 대한민국의 해양 방위 전략을 새롭게 정의하는 혁신적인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대마도함은 기존의 항공모함 개념을 뛰어넘어 다목적 운용이 가능한 초대형 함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항공작전은 물론이고 무인 전투기와 드론, 해상 전투기, 수직이착륙기까지 폭넓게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으며 최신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승조원 규모를 기존 대비 효율적으로 줄이면서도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특히 항공기 발진을 위한 전자식 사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기체를 빠르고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증기식 사출기를 사용하던 시대와는 다른 차세대 운용 능력을 보여주며 대한민국 해군이 미 해군과 같은 초강대국 수준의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마도함의 크기는 기존 독도급이나 강화함보다 훨씬 대형화되어 전장 약 300m 이상, 만재 배수량 7만 톤급에 달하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사실상 글로벌 기준에서 중형 항공모함과 대형 항공모함 사이에 위치하며 실질적으로 아시아 지역에서 강력한 해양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함재기로는 최신형 KF-1N 해상 전투기와 무인 전투 드론이 운용되며 스텔스 기능과 첨단 센서 패키지가 결합되어 동시다발적인 공격 및 방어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마도함은 최신 통합 레이더 시스템과 함대 방어용 이지스급 전투 체계를 도입하여 항공모함 자체의 생존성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적의 미사일 위협이나 잠수함 공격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과 연동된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독자적인 전자전 시스템까지 탑재해 최첨단 전자전 능력을 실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항공모함이라는 개념을 넘어 하나의 이동식 전략기지이자 국가 방위의 핵심 거점으로 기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마도함은 또한 미래형 에너지 효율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기존 함정들이 사용하는 전통적 추진체계에서 벗어나 차세대 전기식 추진 시스템과 친환경 연료를 함께 활용함으로써 장시간 작전 지속 능력과 높은 에너지 효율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효과뿐 아니라 대한민국이 친환경 군사기술 분야에서도 앞서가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의 함재기 운영 능력은 60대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전투기뿐 아니라 대잠 헬기, 수직이착륙기, 대형 무인기까지 포함합니다. 특히 무인 전투 드론의 경우 인공지능 기반 작전 능력이 부여되어 조종사의 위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장거리 정밀 타격 및 감시 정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대한민국 해군이 미래 전장 환경에서 한층 더 유연하고 강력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대마도함의 내부는 최신 자동화 장비와 인공지능 기반 관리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어 승조원들의 생활 편의와 효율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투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을 위해 데이터 통합센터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으며 모든 작전 상황이 실시간으로 함교와 각 부서에 공유됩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의 경험과 직관에 의존하던 과거 방식에서 벗어나 AI와 인간의 협업을 통해 최적화된 전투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대마도함은 대한민국이 단순히 방어적인 해군 전략을 넘어서 적극적인 해양 안보와 국제적 역할 수행에 나서겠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함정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된 안보 상황 속에서 이 항공모함은 국가의 방위뿐 아니라 국제평화 유지 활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우방국과의 연합훈련, 국제해양작전, 인도적 지원 작전에도 적극 투입될 수 있어 범세계적 전략 자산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책임질 대마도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국가적 자존심과 기술력의 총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첨단 과학기술, 전략적 사고, 그리고 철저한 방위 의지가 결합된 이 항공모함은 앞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대한민국 최강 차세대 항공모함 대마도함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군사 무기 리뷰와 최신 방위 산업 소식을 확인하고 싶다면 TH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와 첨단 기술을 함께 알아가는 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